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노예로 비참한 삶을 살아갈 때 그들을 사지에서 구원해낸 구원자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한 일은 오직 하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모세가 정했을 때 그의 말을 따른 것밖에 없었습니다. 모세 덕분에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고 모세의 놀라운 능력으로 홍해바다 사이를 걸어 건너가고 그들을 추격하는 애굽의 군대는 전멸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뿐인가요? 광야에서 40년을 살면서 그들은 일하지도 농사를 짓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그들을 먹이고 입히셨죠. 그런데도 그들은 막상 모세의 명령이 그들의 생각과 다르자 모세를 배신하고 하나님을 배신했다가 결국 속절없이 광야에서 죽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1400년이 지나 진정한 구원자, 완전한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모세는 단지 뛰어난 인간이었지만 이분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의 창조자이시고 야훼 하나님과 함께하는 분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종의 신분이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모세를 분하던 이스라엘의 악함을 본받지 말고 오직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섬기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욕심, 내 고집대로 살지 말고 주님의 말씀 따라 주님의 뜻대로 주님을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대는 모두가 믿고 따를 진리가 없는 시대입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지 저마다 소리 높여 자신의 생각만을 외치고 자신의 생각대로만 사는 시대입니다. 자신이 추구하는 가장 높은 가치를 돈에, 쾌락에, 권력에 둡니다. 세상은 마치 피라미드와 같으니 무슨 수를 쓰든 꼭대기에 올라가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꼭대기에 오르기 위해서라면 그 누구도 집 밖 올라갈 수 있도록 잔인해야 한다고 가르치죠. 그러나 아무리 남을 밟고 오르고 또 올라도 사람은 결코 꼭대기에 오를 수 없습니다. 욕심의 꼭대기는 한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가장 높은 꼭대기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가장 존귀한 분이 가장 비참하게 당신을 내어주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구원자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 만드신 걸작품이 되기 위해서는 올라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처럼 내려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내려가는 길은 결코 쉬운 길은 아니죠. 평탄하고 넓은 대로가 아닙니다. 좁고 험하고 힘든 길입니다. 죄의 본성을 가진 우리는 내려가기보다 올라가기를 더욱 즐겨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처럼 성령님과 동행하며 성령님의 깨닫게 하심과 인도하심과 의롭게 하심에 따라 살면 우리도 주님처럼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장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내려가는 그 길이야말로 사실은 가장 높이 오르는 지름길이라는 것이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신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깊이 묵상해서 우리 주님이 가셨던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를 통해 주님의 은혜가 저희들의 삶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